매주 금요일 아침 한 주간 부산의 누리꾼들이 픽했던 부산의 에스엔에스 이슈를 키워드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부산의 이야기를 팟캐스트로 담고 있는 부산 공동체 라디오 공오일 에프엠의 우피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일 에프엠의 우피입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 만나보겠습니다. 횡단보도 흡연이네요. 횡단보도에서는 당연히 흡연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물론이죠. 앞으로 부산의 횡단보도 오 미터 안에서 담배를 피우면은 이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앞으로 오 개월의 계도 기간을 거쳐서 내년 사월부터 본격 단속에 나선다고 합니다.
네, 횡단보도는 정말 좁은 지역에 많은 분들이 대기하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흡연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간접 흡연에 노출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죠. 댓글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어, 그런데 시행에 좀 의문을 품는 댓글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큰 버스 정류장에서 흡연하는 거 뻔히 봐도 단속을 잘 안 하는데 시청역이든 서면역이든 시행한다고 말하고 단속은 하지 않으면서 무슨 단속 타령이야처럼 이미 금년 정책이 시행되고 있는 시내버스 정류장과 도시철도 출입구 앞도 제대로 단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점을 꼬집는 댓글이 많이 보였고요. 또 예전에 어떤 아저씨가 너무 대놓고 피길래 신고하려고 담당 부서에 전화했더니 잡아놓고 있으래. 이름 나이 신성도 물어보래 장난치나 같이 포도한 뱉어서 직접 신고를 했지만 어이없는 담당 부서의 대응을 경험한 댓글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제대로 된 단속과 시행이 없다면 이 제도의 취지가 무색해지겠죠.
네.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만나보겠습니다. 부산 여행 댄스인데요. 이게 뭔가요? 춤 이름인가요?
어, 네, 일단 어떤 춤인지 한번 영상을 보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와, 참 귀여우면서도 간단해서 많은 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부산의 명소를 배경으로 팔을 흔드는 아주 간단한 춤이라서 많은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이거 나오는 장소마다 저기서 어떻게 저렇게 아무렇지 않게 춤을 추지 했다라는 댓글에 많은 공감이 있었습니다.
네, 춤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민망함을 견뎌야 하는 그런 숙제가 있군요.
네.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 만나보겠습니다. 문 세개 버스인데요. 문 세개 버스가 부산에 도입이 됐죠.
네, 맞습니다. 혼잡한 버스에서 내릴 때 내리는 문이 하나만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다들 해보셨을 텐데요. 어, 드디어 부산에도 문이 세 개인 초대형 저상버스가 도입됐다는 소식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기뻐하실 소식인 것 같아요. 우선 출퇴근 시간에 이용이 많은 노선에 투입이 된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시내버스 이십 번과 이십사 번, 이십칠 번에 우선 투입이 된다고 하고요. 이렇게 해당 노선을 이용하는 시민들은 반가움을, 또 혼잡한 노선이지만 이번에 포함되지 못한 시민들은 아쉬움을 나타냈는데요. 어, 많은 댓글들 중에서 버스를 늘린 게 아니라 길이를 늘렸네 라는 댓글이 재미있으면서도 뼈가 담긴 댓글이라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네요. 시민들은 길이와 버스 대수 모두 늘어나기를 바라는 거겠죠?
네.
네, 지금까지 이번 주 에스엔에스를 달궜던 부산의 이슈, 부산 공동체 라디오 공오일 에프엠의 우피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